네, 안녕하세요. 미코짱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기 제 친구 닥시하고 한번 이 서버를 탐방해 볼 건데요. 네, 오랜만에 서버를 찍네요. 네. 자, 그럼 함께 가볼게요. 자, 일단은, 상점부터 가봅시다. 상점. 자, 상점. 이렇게 치시면 상점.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네, 상점에는 이렇게 1층, 2층, 3층으로 갈 수도 있고요. 여기 많은 물건들을 이렇게 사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제 시간 관계상으로 2, 3층은 여러분이 들어와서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빨리빨리 넘어갑시다잉. 응? 자, 그리고 여기 서버는 좋은 점이 여기는, 만약에 광산을 만약에 가고 싶다 하면 기역, 시옷 이렇게 쳐서 갈 수도 있고, 상점 가고 싶다 그러면 시옷, 지옷, 지읒 이렇게 쳐서 갈 수도 있어요. 진짜 초성으로. 그게 엄청난 장점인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여기 비번을 치실 때는 처음에 들어와서 치실 때는 이걸 누르시지 마시고 그냥 비번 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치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진짜예요. 네. 자, 곡괭이 처음 지급해주는 기본 원은 5만원. 5만원으로 땅이 3만원이니까 3만원으로도 사고, 땅 사서 농사도 짓고 농사 지은 것도 팔고 하시면 됩니다. 네. 이 광산에서 자, 돌캐봐. 자, 제가 시킬게요. 돌캐봐. 곡괭이 안 갖고 왔대. 제가 곡괭이를 주도록 하죠. 자, 곡괭이 줄 테니까 캐봐. 네, 이렇게 캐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곡괭이 가져. 알았지? 돈 많은 애. 자, 이 서버는 이 닥시가 처음 소개해 주셨고요. 서버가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인생 서버입니다. 그야말로 인생 서버. 네. 그 다음으로 제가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요, 야생인데요. 야생. 여기 야생도 있어요.
네. 야생으로 가시면, 얍! 자, 여기 야생이 있는데, 여기 야생은 신기한 게, 뭔가 동굴이 뭔가 인위적으로 파놓은 것처럼 돼 있어서 엄청 신기합니다. 네. 좀 나가볼까요? 자, 다카림 빨리 와서, 아니, 닥시 빨리 오세요. 얍. 예, 모래밭밖에 없네. 제가 시간 관계상, 이 닥시도 시간이 얼마 없어서, 네. 이 친구 튕겼니? 이 친구 가야 되나? 친구 어딨어? 친구! 네. 이 친구가 가셨네요. 이 친구가 공부를 해야 돼가지고 가야 되나봐요. 안녕. 자, 그럼 저 혼자 쓸쓸하진 않지만 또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야생에 가시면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슉. 여기서 직접 캔 것도 팔 수 있습니다. 네. 주변에 별게 없어. 여기 스폰 주변에는 다 없어요, 뭐가. 그래서, 네. 그래서 직접, 네, 멀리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이 이렇게 멈춘 물을 상점에서 팔거든요. 네. 닥시가 튕겼다네요. 네. 그러면 다른 곳으로 또 가보죠. 어디로 가볼까? 안 가본 데가 상점, 광산, 아, 자. 이제 제 땅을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서 땅을 사시려면, 땅 구매? 기다려보세요. 잠시만요. 땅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땅, 여기는 마인팜 구매를 해야 되나? 여기는 땅 구매라고 해야지 사지나봐요. 땅 구매인가? 맞나? 네, 아무튼 제 땅 가시려면, 아, 섬이야, 섬.
맞아, 섬이었어. 이렇게 섬 구매. 그래서 땅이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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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있고요. 자기 섬에 이동할 때는 섬 띄어쓰기, 이동, 띄어쓰기 뭐 해야 돼요? 봐봐요. 섬, 이동. 여기가 제 땅이에요. 놀러 오셔도 얻을 거는 없으십니다. 네. 여기 다카림씨가 이미 와 있고요. 제가 심는 건 이렇게 네더와트, 2층에 네더와트, 그리고 제가 이거 다 베야 되는데 아직 귀찮아서 아직 안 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곳은 여기 창고방. 네. 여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거를 여기 안에 있는 걸 다 팔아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팔고 있어요. 어머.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른 땅도 갈 수가 있는데 저는 서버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 여기서 어떤 분이 막 도박장도 여신데요. 그럼 섬 슬러시 치고 섬 이동 띵띵띵띵띵띵띵띵 치시면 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스폰으로 이동해 볼까요? 어머! 자.
동남이생.
<clears throat> 그리고 같은 말을 여러 번 치면 튕기기도 하나봐요. 네.
밥을 잘 먹고 사나 걱정이.
어머. 자, 스폰으로 가도록 하죠. 스폰. 자, 이렇게 스폰 쳐주시면 이렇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잠깐만. 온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이제 어머. 어디 갔어, 다카림? 자, 이제 마칠 거예요. <laughs> 엄청 썰렁하겠지? 말 한 번도 못하고.
잘자.
<laughs> 자, 이제 끝낼 거예요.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조만간 서버 리뷰를 하나 더 할 <laughs> 거예요. 네, 이상 미코짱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